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나를 보는 자와 남을 보는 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자, 저 자신도 내면에 있는 우주 섭리를 찾아 많은 영적인 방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과정을 거쳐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표현할 수 있는 데까지 오는 데는 참으로 심적인 고통이 너무나 컸습니다. 너무나 외롭고 슬프고 하는 일마다 너무나 많은 장애를 거쳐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다가 외부에서 찾는 방법과 나 자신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터득한 겁니다. 나 자신을 보는 방법. 남을 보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보는 방법에 나의 내면 세계를 깊게 탐구하는 것이 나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본다는 것은 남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남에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 자신 안에 우주 섭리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아, 그것을 자각 스스로 알기까지가 너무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자, 인류도 똑같습니다. 개인도 똑같습니다. 저는 자, 나 자신을 보는 자는 종교를 초월할 수 있습니다. 아, 남을 보는 자는 종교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코로나 사태로 대한민국에서 여러 가지 당리당략의 종교 싸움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뉴스에 너무나 많이 극렬하게 나타나신 분이 전광훈이라는 사람입니다. 전광훈이라는 분이죠. 자, 이분은 자기가 옳다고라는 믿음의 신념의 종교관이 너무나 뚜렷합니다. 그러나 국민 대다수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는 전광훈이라는 분은 편중된 종교관에 지나친 자기가 옳다고 믿음하는 신봉의, 신봉의 독재자로 제 눈에는 비칠 뿐입니다. 자기가 옳다는 믿음하에 그 맹목적인 믿음을 많은 사람에 강요하는 독재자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에게 종교를 이렇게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줬습니다. 이것은 아주 옳은 가르침입니다. 종교를 독선과 아집과 고집으로 강요하고 믿으라고 하는 이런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불순하게 의도를 보여주는 이 종교 지도자가 하는 형태는 인간들을, 인간들을 화합시킨 게 아니라 분열하게 만듭니다. 이것은 남을 봐서 그랬습니다. 만약에 전광훈이라는 목사 이분이 자기 자신의 내면 속에 양심을 봤다면 절대 그런 말을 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면의 참다운 우주 섭리인 하나님을 봤다면 그런 목회자로 제가 볼 때는 나서지 않았을 겁니다. 자기를 보는 자, 자기를 보는 자는 나의 생각과 감정, 의지에, 의지의 부정성과 이게 참된 진리인가, 가장 고귀한 생각인가, 가장 강렬한 느낌이 오는가, 가장 명확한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아마 자문자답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종교관으로 바른 믿음이 아니라 부정적인 자기의 독선과 아집과 고집, 까르마를 강요하는 종교 집단의 이 모순된 에너지장을 표현하는 것은 그분이 그렇게 사회적으로 통념적으로 종교관을 받아들여서 그렇습니다. 자기가 옳다는 신념은 머릿속에서 강화되면 절대 꺾기가 어려울 정도로 강화됩니다. 이것을 내려놓기까지는 자기의 가슴이 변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가슴이 변화되면 변화될수록 자기 자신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슴이 막혀서 머리로 옳고 그름의 비교 분석을 판단하다 보면 자기가 옳다고 믿는 바를 세상에 외치게 됩니다. 외치게 되면서 나를 따르라고 추종자를 모집합니다. 아, 추종자도 자기의 의견이 부합되기 때문에 추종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아는 지식과 믿음의 수준에 맞춰서 에너지장은 펼쳐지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보는 자는 우주 섭리에 눈뜨게 되고 종교, 이원성에 가로막혀서 옳다, 그르다의 시비에 맨날 가로막는 자기의 참된 내면 세계를 보지 못하는 우를 범하는 종교의 가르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종교가 우주에서 사라질 리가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사라질 리가 없습니다. 아, 이 종교의 바른 믿음, 우주 섭리의 조화 균형을 보는 믿음에서 우리의 가슴으로부터 우러나야 됩니다. 아, 머리로 믿는 믿음은 항상 반쪽알이 오류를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믿음, 가슴에서 우러나는 조화 균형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뀔 때 우주는 지구의 참다운 이상세계를 현실로 건설할 수 있는 에너지장이 펼칠 것입니다. 아, 우리는 수많은 진통을 겪습니다. 아픔을 겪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이 시행착오 속에서 우리는 종교, 정치, 경제, 문화, 윤리, 인류가 갖고 있는 집단 무의식을 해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주 전체가 통합되고 지구의 의식이 통합되는 과정을 우리는 지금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통합된 가치 에너지장을 사랑으로 들어올릴 때 우리는 좀 더 나은 세상을 충분히 건설할 수 있습니다. 자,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이 집단 무의식을 내려놓는 게 인류의 생존에 유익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분열하고 시비를 따지면서 수없는 계파를 만들고 조화 균형을 추구하지 않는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의 집단 무의식을 우리의 조금 더 눈뜬 자아의 가슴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조화 균형을 추구하게 됩니다. 나 자신을 보는 자는 종교를 초월합니다. 아, 남을 보는 자는 종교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나를 보는 자는 관점이 바뀝니다. 통합의 관점으로 바뀝니다. 그러나 남을 본 자는 시비 분별을 끝끝내 하게 됩니다. 나를 보십시오. 그리고 나의 생각 뒤에 생각이 일어나는 부정과 거기에 수반되는 감정을 관찰해서 내려놓으신다면 우리의 분명한 신성한 의도가 가슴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조화와 균형의 관점으로 눈을 뜰 것입니다.